우리 저번 주에 tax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그 두 번째 얘기를 해봅시다. One Big Beautiful Bill이 패스되면서 작년에, 그치? 작년 7월 달에 패스되면서 이제 개인 tax 보고하는 게 2025년부터 바뀐 게 많은 거예요. 자동차 loan, 그 차가 personal car여야 돼. 자동차를 샀는데 loan을 갖고 있으면 그 interest를 1만 불까지 공제해 주겠어요. 그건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조건이 있는 거예요. 뭔 조건이 있냐면 2025년도에 산 차여야 돼. 그리고 SALT cap increase가 있어요. SALT가 뭐냐면 State and Local Tax. 항상 이거는 어떻게 됐어요? Itemize 하는 사람한테 적용돼. SALT cap은, 그죠? 2024년 tax 보고 하기까지는 1만 불이 maximum이었어요. 내가 state에 tax를 얼마나 냈든지 상관없이. 근데 이제 그걸 4만 불까지 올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50세가 넘으면 모든 retirement account가 catch-up amount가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60세, 61, 62, 63세, 그러니까 2025년도 그렇고 2026년도 그렇고 catch-up amount가 좀 더 많아요. 그전에는 브로커 딜러에서 이런 걸 이슈하지 않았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1099 DA라는 그 폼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digital asset을 갖고 있으면 그전에는 하지 않았지만 이제부터는 브로커 딜러에서 그거를 이제 1099 이슈해서 줄 수가 있어요. 이건 장사하시는 분들인데 뭐 물건 파시는 분들 있잖아. 그죠? 뭐 그러니까 소소하게 뭐 만들어서 팔고 Etsy에서 팔고 만약에 이게 이제 판 금액이 2만 불이 넘고 number of transaction이 200개가 넘으면 거기서 그걸 이슈 할 거예요. 1099K를 뭐 Venmo라든지 뭐 이런 데서. 트럼프 account 얘기 들어보셨죠, 여러분? 트럼프 account가 뭐예요?